오늘은 진에어 영어 면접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일단 진에어 영어 면접은 좀 까다로운 편이라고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가장 잘 준비하시기 위해서 제가 크게 세 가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첫 번째, 진에어 영어 면접은 대화식 영어 면접을 선호합니다. 그래서 티키타카라고 하는 면접관님의 그 주고받는 대화 형식을 잘 이끌어내실 필요가 있는데요. 가령 어, 예를 들어서 굵직한 질문이라고 제가 많이 얘기를 하는 지원 동기, 자기소개 이런 거 같은 경우를 준비를 하실 때 어, 너무 길게 얘기하시기보다는 어, 짧고 간결하고 임팩트 있게 준비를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에서 여러분 힌트를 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 꼬리 질문이 이력에 대해서 잘 뽑혀져 나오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내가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에서 실제 기출문제고 이제 시험 봤던 분한테 제 제자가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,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, 워홀을 뭐 어, 예를 들어서 호주 같은 나라에서 이제 했던 거를 좀 얘기를 했다거나 그렇게 되면 바로 딸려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 호주에서 추천 관광지 소개해봐. 아니면 뭐 문화는 어때? 뭐 아니면 뭐 차이가 있어? 우리나라랑? 뭐 이런 식의 질문이 꼬리로 이렇게 등장할 수 있다는 걸 예측을 하셔서 처음부터 준비를 하실 때 그런 부분에 꼬리 질문이 달릴 수 있는 게 있다라고 생각하셔서 염두를 해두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자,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뭐냐면 어, 롤플레이입니다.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국어 면접에서도 롤플레이는 정말 어려운 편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영어 면접에서 물어본다는 거예요. 자, 근데 여러분 사실은 롤플레이도 만능 답변이라는 게 있어서 그걸로 원래 대비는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롤플레이 문제가 어떤 것들, 뭐 화재가 나면 어떻게, 담배 피면 어떡할 거야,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인데요. 일단 만능 답변이 있기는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커버하는 걸 아직 모르신다면 어, 일단은 그 상황에 맞게끔에 대한 예측을 한번 해보시고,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당황하는 티를 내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, 실제 요거는 모범 답안을 이 사람한테 끌어내기보다는 어, 이분이 얼마나 그 유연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고요. 아주 가끔 가다가 진에어 영어 면접 좀 진짜 까다로울 때가 뭐냐면 정말 시사적인 걸 물어볼 수 있어요. 뭐 가령 인생에서 성공과 실패는 뭐라고 생각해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그때도 이미 요 질문만 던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, 요거에 대해서 그냥 본인의 생각을 의사소통을 어떻게 어필을 하느냐, 손짓 발짓을 통해서라도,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, 어떤 어, 유연성이라든지 융통성을 좀 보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걸 잘 염두를 해줘서 여러분이 잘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럼 저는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